사람들은 자기 능력의 한계를 만나면은 모두가 다 끝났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 능력의 그 끝자락에, 그 너머에 하나님의 예비하신, 하나님 만들어 놓은 또 하나의 길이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사는 이 시대는 우리의 눈에 보이는 시력보다도 안목이 훨씬 중요한 때를 맞이했습니다. 베드로는 깊은 곳에 고기 있는 것 상상도 못했어요. 그의 경험으로는, 그의 상식으로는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 그런데 예수님은 그걸 보고 있는 것이죠. 베드로야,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최고의 안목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멀리 보는 안목, 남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볼 수 있는 그 눈은 어떻게 생기느냐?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데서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우리 안목이 생기는 거예요. 우리의 생각을 열어주고 안목을 열어주고 보지 못하는 저 깊은 곳, 저 너머 곳을 볼 수 있게 하는 그 안목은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만 주어지는 것이죠. 이 말씀을 우리를 어디로 인도하느냐? 깊은 데로 인도하는 겁니다. 최고의 블루오션으로 인도합니다. 그래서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에 빛인 것입니다. 이제 후로는 그런 삶이 아니고 더 의미 있는 삶, 사람을 취하리라. 먹고 살기 위해서 태어난 게 아니야, 나는. 그렇게 살다가 죽으면 난 아무것도 아니야. 근데 이후로는, 이제 후로는 네 삶에 새로운 빛나는 의미 있는 삶이 있어. 그 삶이 사람을 취하는 거다. 주님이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은 예수를 쫓아가는 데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분의 말씀을 따라가고 그분을 따라가게 되면 우리가 평범한 삶에서, 생계형의 인간에서 의미 있는 삶으로 나가게 되는 거죠. 장차 새 예루살렘 12기둥에 베드로의 이름이 기록되지 않습니까? 갈릴리 어부로 살던 그 사람 이름이 새 예루살렘 기둥에 기록되는 의미 있는 삶을 하나님 예비해 놓으시고 예수님이 이제 후로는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지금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돈입니까? 건강입니까? 가정입니까? 그것은 당장 비가 오니까 지금 당장 필요한 구구상인데 생각하지만은 그것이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그것은 인생 1막의 삶이에요. 2막의 삶은 이제 이후로 주님이 예비해 놓은 또 하나의 마을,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된 또 하나의 삶이 있습니다. 이 땅에서 빛으로 소금으로 살아갈 우리의 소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영원하신 그 주님을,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 삶.
영원한 블루오션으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서 걸어가는 그 사람들은 오늘도 우리는 세상은 변하게도 당당하고 너무나 감격스럽고 매를 맞아도 배가 고프도 아무 문제가 없는 정말 멋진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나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먹고 사는 문제, 생계형이 아니라 의미 있는 삶인 것입니다.